자, 지수함수 갑시다. 자, 유형 일 번이 약간 대입을 해서 이제 푸는 문제인데 에프엑스가 삼분의 일의 x제곱이야. a가 들어가면 p래. 자, 그럼 써볼까? 삼분의 일의 a제곱은 p. 그 다음에 b가 들어가면 q니까 삼분의 일의 b제곱은 q다 라고 했다, 맞지? 근데 문제에서 f에 뭘 넣으라고 했냐면 a 빼기 b를 넣어보래. 그럼 잘 넣어볼게. f에 a 빼기 b를 넣으면 삼분의 일에 a 빼기 b잖아. 이게 지금 지수끼리 빼고 있지. 그럼 원래는 뭐 해란 얘기일까?
나누기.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삼분의 일의 a제곱 나누기 삼분의 일의 b제곱이라고 쓰면 되겠죠. 근데 삼분의 일의 a제곱이 뭐예요? P. 얘는 Q. 그럼 P 나누기 Q니까 정답은 뭐? Q분의 P라고 하시면 됩니다. 됐나요?
네.
네. 자, 두 번째 이제 한번 제대로 해봅시다. 일단 아니라 지수함수가 있어. 에프엑스가 a의 x제곱이라는 지수함수가 있는데 먼저 지수함수 좀 정리할게요. y는 a의 x제곱이라고 하고 a는 일이 아니고 양수다라고 하는 거를 우린 지수함수라고 합니다. 이때 이 지수함수의 밑 a가 일보다 크면 우리는 증가하는 그래프를 그리지. 영, 얼마를 지나가는? 일을 지나가는. 그리고 x축을 점근선으로 하는. 근데 x축을 다른 말로 하면 y는 영인 겁니다. 그래서 영, 일을 지나가면서 y는 영을 점근선으로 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요 a가 영과 일 사이면 증가해, 감소해?
감소.
감소하는 지수함수고 여전히 영, 일을 지나갑니다. 그래서 얘나 얘나 둘 다 영, 일을 지나가고 y는 영을 점근선으로 하는 거야. 그럼 봐봐. 얘가 지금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모르겠는데 삼이 들어가니까 팔분의 일이야. 그러면 써볼까? a의 세제곱이 팔분의 일인 거야. 그럼 a는 뭘까?
이분의 일.
a가 이분의 일이야. 그럼 a가 이분의 일이면 이 지수함수는 증가해, 감소해? 감소하는 지수함수 요거를 생각하면 되겠지. 자, 이제 기역 봅시다. 자, 기역은 그러면 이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봐라 그랬어. 저기 마이너스 이 들어가면 얘들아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는 얼마예요?
사. 그럼 기역은 맞아 틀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을 지나가는지 확인하려면 f에 마이너스를 넣어보면 되지. 그럼 f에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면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은 얼마고?
이.
이가 되니까 맞아 틀려?
맞지요?
틀렸거든. 맞지? 그 다음에 디귿 디귿 점근선이 누구라고?
영. X는 영.
x는 영?
아니요.
뭐?
Y는 영.
그렇지. y는 영이 점근선이 돼야 되는 거니까 디귿은 맞아 틀려?
틀려.
틀렸죠. 우리 이 그래프가 이분의 일이잖아. 밑이. 밑이 이분의 일이면 증가해 감소해?
감소.
감소한다라는 거는 감소한다라는 거는 x가 커질 때 y는 작아지는 거지. 그러면 리을이 말하는 게 맞을까?
아니요.
리을이 뭔데? 엑스 원, 엑스 투. x가 커질수록 그때 그 y 값은 어떻게 된다?
감소.
어, 작아진다라는 이 말이 맞는 말이겠죠? 그래서 리을이 맞는 말인 겁니다. 됐어요? 자, 구 번 유형 삼 번 갑니다. 자, 원래 y는 삼의 이엑스라는 함수가 있어. 얘들아, 이건 밑이 얼마게?
삼.
음, 뭐?
아.
삼의 제곱인 구라고 하는 게 맞는 겁니다. 자, 이거를 얘들아 평행이동을 하라 했다. 알겠지? x축으로 얼만큼 옮기라노? 그러면 우리 이 쓰고 괄호한 다음에 x 빼기 m 쓸 거잖아.
네.
그 다음 y축으로는 n, 그럼 플러스 n 할 거잖아.
M.
맞죠? 그것이 여기 적혀있는 함수랑 똑같게 되려면 m과 n은 뭐가 돼야 되니? 이 말입니다. 자, 밑에 거 정리할까? 야들 여기 봐봐. 팔십일분의 일이 있지? 팔십일분의 일은 삼의
사.
삼의 마이너스 사. 그러면 지수 법칙에 의하면 얘네 두 개는 이제 지수를 합칠 수가 있는데 원래는 이엑스 빼기 사라고 쓸 거잖아. 근데 이로 묶어. 그럼 x 빼기 이. 요까지 맞아. 근데 비교해보자. m은 얼마?
이.
이. n은 마이너스 육. 그럼 바래 너네 이 플러스 n이 y축으로 옮기는 거잖아 지금. 만약에 플러스 n이 없으면 점근선이 바뀌었을까?
아니.
안 바뀌었겠지? 그러면 점근선은 요 값에 의하여 바뀐다라고 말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에서 만약에 점근선을 물었다라고 하면 점근선은 얼마라고 해야 될까? y는 아니 아니 이거 평이동 한 거 마이너스 얼마?
영.
육이라고 하면 되는 거야. 지금 우리 내려갔잖아요. 그래프가 지금 밑으로. 맞지? 그래서 점근선을 물으면 y는 마이너스 육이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됐어요? 네. 자, 유형 사 번에 이십일 번 여기 보면 사의 x 그래프가 있고 에이엑스 그래프가 있어. 얘들아, 둘 다 영 콤마 뭐를 지나가니?
응? 아니, 둘 다 영 콤마 얼마야?
영. 일.
x의 영 들어가면 얼만데? 영 제곱은 항상 일이잖아. 왜 이래? 영 제곱은 항상 얼마야?
일.
일이지. 그 요 a가 영 콤마 얼마야? 일인 거야. 그리고 y는 k를 쭉 그었기 때문에 b랑 c랑 d는 y 값들은 다 얼마지? k지.
예.
근데 이제 문제에서 이렇게 말한 거지. 이게 비에이씨 삼각형과 요 삼각형과 그 다음에 에이씨디 삼각형이 있는데 이렇게 말을 한 거야. 노란 게 빨간 거에 몇 배다?
세 배.
세 배다 이렇게 적혀있지. 얘들아, 노란 거랑 빨간 거랑 높이는 똑같지?
네.
밑변은 다르잖아, 맞지? 근데 넓이가 세 배면 밑변의 길이가 몇 배다? 세 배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비씨의 길이가 씨디의 길이의 세 배인 거야. 여기까지 했어? 자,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여기 여기 C의 X좌표 있죠? D의 X좌표가 있을 건데 여기를 이제 미지수 하나 잡을게요. 뭐 잡을까?
A.
A, 자, 여기 문제 안에 있는 문자는 절대로 쓰면 안 돼요.
B, B. M, M.
어, 그 <laughs> 야, A 있을 때는 웬만하면 알파를 쓰지 말이.
알파. 아, M, M.
본인들이 헷갈려. M 할까? 근데 이제 이게 야의 세 배라 그랬잖아. 그럴 때는 처음부터 삼 엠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요 뒤에는 간격이 m일 거니까 좌표는 사 엠 되는 게 맞겠죠. 그러면 자, 이 C라는 점은 삼 엠, K겠죠? 그게 얘가 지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의 엑스제곱에다가 삼 엠, K를 대입하면 사의 삼 엠 제곱은 K다 라고 쓰면 되겠고, 그 다음 요 D의 좌표는 사 엠, K죠. 여기다 대입할 겁니다. A의 사 엠 제곱이 뭐가 된다고? K가 된다고. 그 얘들아, K, K로 똑같은 거니까 얘네 두 개 같아야 되지. 그럼 봐라. A의 네 제곱에 엠제곱이 사의 뭐 할 것 같노 내가?
삼제곱.
세제곱에 엠제곱과 같겠죠. 그러면 A 네 제곱이 사의 세제곱이라는 뜻이지.
네.
얘들아, A 찾아야 되니까 양변 지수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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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찾는 거니까 뭘 없애야 돼?
같게 하라. 아.
이 사를 없앨 거잖아. 그 양변 지수를 뭐로?
없애라.
사로 나눠라가 되겠지. 그럼 A는 사가 있고 뭐 분의 뭐?
사.
사분의 삼. 이해했어요? 자, 문제 뭐 찾는 거야? A 찾는 거거든. 이렇게 써서 틀린 건 아니겠지만 정리 좀 해볼까? 야는 네 제곱근 맞지? 사의 삼이잖아. 근데 사의 삼은 이의 얼마야?
어, 이의 육이지. 이렇게 하면 또 안 돼. 어떻게 해야 되겠어? 나눠, 나눠. 뭘로 나눠? 이로 나누면 얼마겠어? 이가, 이는 써, 안 써? 그럼 또 사람들이 안 쓰지. 그러면 얘는 이의 삼이잖아. 맞지? 루트 팔이니까 뭐? 이 루트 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아니, 처음부터 이렇게 쓴다고 틀린 건 아닙니다. 근데 이 정도 쓸 거면 이의 제곱을 해서 좀 나눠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유형 오 번. 유형 오 번에 몇 번이고 이거? 이십삼 번입니다. 자, 누가 누가 큰 이를 묻는 거예요. 이 네 개의 수를 딱 보면 아들아, 밑을 다 뭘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다 삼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은 이게 세제곱근이라는 거는 삼분의 일이라는 거야. 이렇게. 맞지? 그 다음 삼이 있고 루트 삼은 삼의 이분의 일이거든. 그럼 얘는 안에 거는 삼의 얼마고? 요거 두 개는 지수법칙 하면 이분의 삼. 이분의 삼에다가 삼분의 일 곱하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첫 번째 거는 삼의 이분의 일입니다. 자, 두 번째 거 이십칠분의 일은 삼의 얼마야?
세제곱 분의 일.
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하면 되겠지? 거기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했으니까 삼의 사분의 삼. 여기까지 됐나?
네.
자, 밑으로 내려올게요. 얘는 삼의 이분의 일이고요. 얘는 삼의 제곱이니까 삼의 이분의 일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이지. 그러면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을 더하면 육분의
오.
응? 진짜?
칠.
보자. 이거는 육분의 삼이고 육분의 사니까 육분의 칠.
육분의 육. 칠.
그러면 삼의 육분의 칠에다가 여기 칠분의 사를 곱하는 거잖아. 그럼 얼마고? 삼의.
삼분의 이.
그렇지. 삼의 삼분의 이가 된 거야. 여기가 삼분의 이. 자, 그 다음에 아들아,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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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있지. 그러면 이, 이, 이라는 거잖아. 곱하면 팔.
육. 아니, 팔.
팔. 맞지? 곱하면 캣다이 팔. 그러면 이게 팔십일이 있고 팔분의 오란 얘기인 거거든, 사실은. 맞지? 근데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 얘는 삼의 네 제곱. 그러면 이제 곱하면 삼이 얼마고 이게? 이분의 오가 되겠지. 자, 밑을 다 똑같은 삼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럼 이제 지수 비교하면 됩니다. 얘는 이분의 일이고요. 얘는 사분의 삼이고요. 얘는 삼분의 이고요. 얘는 이분의 오예요. 일단 확실하게 제일 큰 건 알겠다. 누구?
이분의 오.
이분의 오가 제일 큰 건 알겠지? 문제 못 찾는 거고 제일 큰 거 제일 작은 거 사서 곱하는 거잖아. 그래서 제일 큰 건 이거야. 삼의 이분의 오.
이제 제일 작은 거 찾아야 되라. 얘는 이분의 일, 얘는 사분의 삼, 얘는 삼분의 이야. 누가 제일 작아?
삼분의 이.
음, 그래? 확실해?
네.
이분의 일 제일 작지?
네.
이해했나 이거? 안 되면 통분하면 되는데 알겠죠?
네.
그래서 삼의 이분의 일이 제일 작은 거예요. 이거 두 개 뭐 하래요? 곱하라 그랬죠? 그러면 삼의 이분의 얼마예요?
육.
이분의 육이니까 약분하면 삼이니까 정답은 이십칠. 됐나요?
네.
네. 자, 육 번. 자, 유형 육 번에 이십구 번입니다. 이거 잘 보세요. 지금 잘 봐야 얘들아. 너네가 이 자리가 단순하게 생긴 게 아니기 때문에 힘들어한다고. 요거를 우리가 잠, 요거를 그냥 에프엑스라고 생각할게. 됐지? 에프엑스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이 함수는 a의 에프엑스니까 에프엑스의 값에 따라서 이 전체 값이 정해지겠죠. 여기까지 이해했죠? 근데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에요. 우리 절대값이 있으면 V자 그래프가 나오는 겁니다. 이 콤마 삼에서 뾰족한 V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x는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그래프가 선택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럼 이 선택된 그래프는 아들아 언제 제일 커?
일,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제일 크겠지. 언제 제일 작아?
삼,
이 들어가면 제일 작지.
네.
그럼 일단은 마이너스 일을 넣어볼래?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얼마고?
육,
그럼 요 점의 y값은 육이고 이 들어가면 얼마고?
삼.
그럼 요 점의 y값은 삼이잖아, 맞지? 그럼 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제일 큰 게 육, 제일 작은 게 삼. 그러면 에프엑스는 제일 큰 게 육이고 제일 작은 게 삼인 거야. 자, 그러니까 우리는 y는 a의 에프엑스라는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를 찾는 거야. 맞지? 근데 지수함수는 얘들아 늘 올라가거나 늘 내려가는 게 다다, 알겠지? 왔다 갔다 하진 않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요 a라는 아이가, 자 봐봐, 요 a라는 아이가 양수냐, 영, 아, 일인 일보다 크냐, 아니면 영과 일 사이냐에 따라서 그래프가 얘들아 이거 아니면 이건 거야. 맞지? 그런데 여기 넣어야, 여기 이 아이, 이 아이, 이 아이는 삼에서 육까지래.
그럼 요 경우는 삼에서 육까지 요 정도 되겠고, 요 경우는 삼에서 육까지 요 정도 되겠지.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언제 최대 나와?
육,
얘는 언제 최대 나와?
삼,
그렇지. 그럼 내가 삼 들어갔는, 육 들어갔는 게 최대값 팔이냐, 아니면 삼 들어갔는 게 최대값 팔이냐, 그 얘기인 거야 지금. 그럼 넣어보자. 여기 육 들어가면 a의 여섯 제곱이지? 맞나? 에프엑스는 삼에서 육까지, 에프엑스는 삼에서 육까지니까 육 들어가면 a의 여섯 제곱 i가 그게 얼마다? 팔이다 이 말인 거야.
팔분의
아, 문제가 팔분의 일인가? 아, 그렇구나. 그럴 수 있지 뭐. 자, 팔분의 일, 팔분의 일이래. 그럼 여기가 이제 팔분의 일이지 뭐. 여기까지 됐어?
네.
자, 그러면 얘들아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들어가면? 삼 들어가면 이제 그러면 a의 삼이 얼마다? 팔분의 일이겠지. 자, 그럼 각각 a를 찾아야 돼. 얘들아 위에 건 a 찾기 좀 어렵겠지?
네.
그래도 찾아보자. 이거는 어, a의 육은 이의 마이너스 삼이거든. 그 양변 지수를 육으로 나눠. 그 a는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네.
보통 지수가 음수면 역수가 된다고 표현을 하니까 그럼 이 아이는 뭐예요? 라고 하면 분자는 일이고요. 분모는 루트 이인 거예요. 그런데 루트 이분의 일이 일보다 커?
아니요.
아니지. 그럼 이거 아닌 거야. 그럼 내려와 두 번째 거. a 세제곱이 팔분의 일이야. 그럼 a는
이분의
이분의 일이거든. 그럼 이 이분의 일은 영과 일 사이에 있어?
네.
어, 그럼 이거 맞아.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뭘 찾아야 되니 근데?
최소값
최소값 찾지. a가 얼마일 때?
육,
이분의 일이 밑에 그래프를 쳐다보는 거야. 그럼 얘들아 이 밑에 그래프 봐봐. 언제 최소가 나와?
육,
육등값 나오겠죠. 그래서 a는 이분의 일이고요. 에프엑스 자리 뭐 넣어?
육,
응. 그래서 얼마?
이 마이너스.
됐어? 응.